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탈리아의 순수한 열정, 성능, 스타일, 그리고 위엄을 한데 모은 이천이십오 페라리 사백팔십팔이라는 특별한 스포츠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차량의 외관을 살펴보면 이는 한치의 오차도 없는 예술과 공격성이 동시에 어우러진 결과입니다. 하나하나의 곡선과 라인은 최대의 공기역학과 존재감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새로운 이공이오의 사팔팔은 클래식 mid-engine profile을 계승하면서 더욱 낮고, 넓고, 강렬하게 존재합니다. 앞모습은 더욱 공격적이면서 세련되어 변경되었습니다. 커진 공기 흡입구, 새로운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매끄러운 후드의 라인이 공기의 흐름을 더욱 원만하게 유도합니다. 측면에서는 강조된 rear fender, 초경량의 단조 휠, 그리고 더욱 깊어진 side air intake가 한데 어우러져 세워져 있을 때에도 아주 빠듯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후면에는 상징적인 네 개의 원형 후미등과 downforce를 증가시켜주는 rear 디퓨저, 과감하게 설계된 rear 스포일러, 그리고 두 개의 배기구에서 울려나오는 웅장한 사운드가 매력을 한층 돋보이게 합니다. 그럼 이제 성능에 관해 이야기해볼게요. 리어 유리창 아래에는 삼 점 구 리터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이 숨쉬고 있습니다. 이 심장과 같은 엔진에서 무려 칠백이십 마력과 위 토크가 뿜어져 나오며 이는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이 점 팔 초 만에 도달하게 하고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사십 킬로미터가 넘어갑니다. 이는 오늘 만나볼 수 있는 가장 짜릿하면서 원초적인 driving의 하나입니다. 이 파워는 아주 매끄러운 동시에 공격적으로 전달됩니다. 칠 단 dual clutch 변속기는 아주 빠듯하게 기어를 변경하면서 한순간도 힘을 잃지 않도록 전달합니다. Adaptive 서스펜션, 후륜 구동, 그리고 첨단 전자제어 장치들이 이 강력함에도 불구하고 드라이버가 한치의 실수 없이 오직 순수하게 운전을 만끽할 수 있도록 support를 해줍니다. 이천이십오 페라리 사백팔십팔의 특별함은 단순하게 성능만 아니고 예술과 기능에 완벽하게 어우러진 점에도 있습니다. 실내는 이탈리아의 최고급 소재, 고급 가죽, 탄소 섬유, 그리고 세련된 금속으로 꼼꼼하게 만든 드라이버 중심의 공간입니다. 시트를 포함해 flat bottom steering wheel과 계기판은 모두 운전자가 한 걸음 더 머신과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차는 최신 운전자 보조 기술과 인포테인먼트를 포함되어 있어 연결성과 안락함, 그리고 매끄러운 주행감을 동시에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가격은 이십팔만 달러에서 시작됩니다. 이는 아주 특별함과 한정됨을 나타내며 이만큼의 성능과 감각을 소유하기 위해서만 가능한 선택이라는 의미죠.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페라리 사백팔십팔은 이탈리아의 장인정신, 파워, 권위, 첨단 기술, 그리고 수수하게 운전이라는 한 가지 목적과 감각을 하나로 만든 걸작입니다. 이 차는 아주 특별하게 만든 매 순간 존재감을 드러내며 후륜구동의 고성능 머신이라는 매력을 느끼고자 하는 이들의 심장과 영혼을 울릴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페라리 사백팔십팔은 단순한 한 대의 차가 아니고 이는 하나의 감각, 하나의 희열, 그리고 운전이라는 예술의 구현이라는 점이라는 걸 기억해주세요.